자, 다음은 아오 역의 류찬열 배우의 한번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인간의 법정에서 아오 역을 맡았던 류찬열이라고 합니다. 사실 오늘 이제 막공을 한다고 해가지고 되게 뭔가 막 긴장도 많이 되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너무 그런 게 없이 어? 이게 막공인가? 오늘이 막공인가? 막 이렇게 싶을 정도로 너무 긴장이 돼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, 제가. <laughs> 그래서 오늘 되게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까지 같이 해주신 선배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창작진 분들 다 저를 너무 열심히 도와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항상 이렇게 자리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뭐 연습 기간 포함해서 거의 한 넉 달, 5달 정도 함께한 우리 배우들인데요. 마지막까지 함께해준 우리 박민석, 류찬열 배우님들께 다시 한번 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뮤지컬 인간의
깜빡하고 인사를 못 드렸는데 네, 우리 대로 컴퍼니, 네, <laughs> 네, 대로 컴퍼니 그리고 우리 정한 연출님 그리고 장도연 감독님, 이하 밑에 이제 조 감독님들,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.
예예.
다음에 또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네.
아. 네, 사실 그 공연이라는 게 저희가 배우가 무대 위에 서지만 항상 무대 뒤나 저기 또 백스테이지 쪽에 뒤에서 이제 스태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. 또 감사한 분들을 또 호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뮤지컬 인간의 법정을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렇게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뮤지컬 인간의 법정은요, 12월 4일까지 내일까지 진행입니다. 혹시라도 빈 좌석이 있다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다시 한번 큰 관심과 사랑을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셋, 넷. 세상이 당신 거예요. 감사합니다.